촛불, 시 이원희, 낭송 박영애. 심연의 고갱이 속 칠흑 같은 어둠의 나라, 마지막 가녀린 불빛의 한 자루 촛불. 차마 꺼질까 두려워 노심초사하며 파르르 떨리던 그 손끝으로 심지를 눌러 꺼트린다. 일순 주위는 더욱 깜깜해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의 큰 아가리가 입을 벌려 자신의 어둠을 잡아먹는다. 다시 주위는 새하얗게 밝아지고 이제 촛불을 켤 필요가 없다.